안녕하십니까. 교차로 우회전이라는 주제로 경진대회에 참가한 이삼 학번 김진형입니다. 제가 선정한 주제는 아까 말했다시피 교차로 우회전이고, 주제 선정 이유는 작년에 교차로에서 우회전할 때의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월에 운전면허를 땄는데 우회전 신호등이 없을 경우에 교차로에서 각 경우마다 우회전할 때의 법이 잘 이해되지 않았고 아직까지도 헷갈립니다. 또한 뉴스에서도 사람들이 개정된 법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단속에 걸리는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도 운전면허를 딸 때 헷갈렸고 다른 사람들도 헷갈려하는 것이라서 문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할 때 우회전 신호등이 없는 경우 교차로의 신호등 상황과 횡단보도, 보행자 유무에 따라 일시정지, 서행과 같이 운전자가 취해야 하는 행동이 다릅니다. 법이 개정되기도 했고 여러 상황이 존재하기 때문에 헷갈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엔트리를 활용해서 시뮬레이션 및 게임 형식으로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각 상황에 알맞게 우회전하는 방법을 잘 알 수 있도록 해보고자 하였습니다. 문제 해결 과정은 일단 자동차 조작을 하는 키를 사람이 입력함으로써 이제 각 상황에 알맞게 일시정지했는지 서행했는지 법대로 이게 잘 되었는지를 판별해서 잘못했을 경우 올바른 행동 방식을 알리는 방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주요 결과 화면은 왼쪽은 이제 일시정지 후 충분히 보행자 확인 후 우회전하세요. 그러니까 일시정지하지 않은 상황, 일시정지해야 하는 상황에서 일시정지하지 않고 지나가려고 한 경우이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서행하면서 우회전해야 하는 경우에 서행하지 않은 경우의 결과 화면입니다. 이제 시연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시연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시연에 앞서서 잠시 프로그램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리면은, 먼저 프로그램에 사용된 변수는 보행자 정지선 활성화, 신호는 보행자 건너기가 사용되었습니다. 모든 장면마다 기본적으로 차량 조작이라는 함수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여기 조작법 그 상자에서 보이듯이 차량 조작하는 것을 함수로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도에 닿거나 중앙선에, 여기 이 두 중앙선에 닿, 닿는 경우, 그리고 이제 이 경로를 벗어나는 범위를 해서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은 이렇게 말하면서 반복이 중단되도록 해놨습니다. 그리고 도착 지점에 닿을 경우 다음 장면이 시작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장면 같은 경우에는 축하합니다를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장면 일과 장면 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정지선에서 일시정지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어느 정도 가까이 다가가게 되면은 정지선 활성화를 일로 정해서 정지선 활성화가 이고 정지선에 닿을 경우 이런 식으로 말하고 반복이 중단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장면 일 같은 경우에는 보행자도 있게 되는데 보행자는 보행자 변수를 영이랑 일 아무거나 하나 정해서 영일 경우에는 보행자가 없는 것이고 일일 경우에는 보행자가 있게 되는데 보행자가 있을 경우 정지선에 가까이 갔을 때 보행자 건너기 신호를 보내고 여기서 보행자 건너기 신호를 받고 받아서 이제 보행자 변수를 이로 정해서 건너가게 되는데 Y 끝까지 건너갈 때까지 이로 해놓고 영으로 바꾸는데 이제 이 일 동안에는 이 일 동안에 차가 정지선에 닿을 경우 이런 말을 하면서 반복이 중단됩니다. 장면 이는 장면 일에서 보행자가 없는 것이랑 똑같으니 넘어, 설명을 넘어가도록 하고 장면 삼과 장면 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이제 우회전할 때 서행을 해야 돼서 서행 구간의 오브젝트를 추가를 해서 서행 구간과 정지선에 닿았을 경우 이때 Shift 키랑 위쪽 화살표를 동시에 누르면은 서행해라는 말을 하면서 반복이 중단됩니다. 그리고 횡단보도 같은 경우에는 보행자 값이 이가 아닐 때 여기서 닿게 되면 여기서 Shift 키랑 같이 눌리게 되면은 반복 중단하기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보행자가 있게 되는데 여기서는 차량 감지선이라는 여기 이 오브젝트를 통해서 보행자 건너기 신호를 보내고 이제 장면 일에서처럼 보행자가 이제 여기 끝까지 건너갈 때까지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보행자 값이 이가 되고 횡단보도에 닿을 경우 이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 장면 사도 이것과 마찬가지이지만 장면 사에서는 보행자가 무단횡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이를 인식할 수 있도록 보행자 먼저 일단 좀 막 밖으로 나가는 것을 보여주고 이제 보행자 값을 변화하게 됩니다. 이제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시연은 일단 무조건 다 통과하는 것을 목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보충 설명을 하자면 장면 삼, 사에서 보행자가 있을 경우 서행하면서 빠져나가려고 하는 경우에만 일시정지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일시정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일 초를 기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다 건너가고 나면은 이제 가주시고 보행자가 없으니까 건너갑니다. 이렇게 하면은 축하합니다가 뜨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중앙선, 인도, 이제 이런 식으로 되면 정상적인 경로를 지켜주세요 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이제 그냥 만약에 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보행자가 잠시 뜬 상황을 만들어서 여기서 보행자가 건너갈 때 아직 다 건너지 않았을 때 이렇게 건너가게 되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제 장면 이에서 상황을 보여드리면은 나머지는 다 똑같고 여기서는 그냥 통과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이제 장면 삼과 장면 사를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잠깐만 중요한 오브젝트 세 개만 잠시 이런 식으로 해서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면 삼에서 경우는 여기서 이제 서행을 만약에 하지 않고 여기서 이 정도 위치에서 그냥 뭐 시프트를 같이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그리고 보행자가 있는 상황에서 횡단보도로 가게 되면은 이런 말을 하면서 멈추게 됩니다. 보행자가 만약에 건너는 상황에서도 닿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말하게 됩니다. 이제 장면 사로 가서 장면 사에서는 잠시 보행자 변수를 켜고 보행자가 있는 상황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보행자가 여기서 안 보이는데 일단은 가면은 보행자가 나오게 되는데 이때 딱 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뜨면서 끝이 나게 됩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느낀 점은 스스로 문제 상황을 찾고 교과목의 지식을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주도적으로 뭔가를 해냈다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더 깔끔하게 만들 수도 있었을 것이고 더 많은 상황을 만들었을 수도 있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있기도 하지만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 자체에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문제도 해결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실제 교과목에서 배운 지식을 직접적으로 활용해볼 기회가 흔치 않을 것이라 생각하여 더욱 뜻깊었고 내가 배운 것들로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